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 힘과 지혜와 능력의 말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오바댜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전체가 한 장의 말씀이기에 오늘로 마지막이 되는데요. 앞부분에서는 교만에 스스로 속아 넘어간 에돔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중심이었다면 오늘은 그 심판 가운데 자기 백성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멸망인 줄 알았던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되고 또 회복되리라는 이 말씀의 예언은 언젠가 마지막 날 또 심판의 날을 맞이하게 될 저와 여러분에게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가져야 할 마음가짐 그리고 신앙의 도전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오늘 말씀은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있을 것이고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그날에 맞추어 너 에돔 또한 행한 그대로 보응을 받을 것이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시다, 또 마시다, 삼키다 이런 표현이 연달아서 나옵니다. 처음에 이들은 교만이 하늘을 찔러서 예루살렘을 정복했다는 그 기쁨에 거기서 승리의 잔을 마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 먹고 마신 것은 축배가 아니라 심판의 잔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누구도 여기서 예외될 수 없습니다. 만국이 심판을 받되 처음부터 이들이 없었던 것과 같이 되리라 하신 이 말씀처럼 교만으로 인한 죄는 그 뿌리까지 다 제거되어서 다시는 그 싹이 자랄 일말의 가능성마저 없애버리시겠다는 하나님의 단호한 결단이 엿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얼마나 싫어하시는지를, 그리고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시선으로부터 우리의 죄와 또 허물을 가리고 감출 수 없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무서운 말씀이죠. 하나님의 이러한 심판의 기준이라고 한다면 이 땅에 남아날 민족은 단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는 살아남을 자가 있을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십칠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함을 상징하는 시온에는 심판을 피할 자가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것도 겨우겨우 목숨만 부지하는 그런 생존이 아니라 자기의 기업까지 다 회복받아서 누릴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심판에서 살아남은 자들, 도대체 이들은 어떤 자들일까요? 완벽한 인생을 살아서 흠도 없고 죄도 없는 자들일까요? 아닙니다. 환난 중에 하나님께 피한 자들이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지만 그들도 결국 완벽하지는 못했습니다. 이들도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흠이 많고 허물도 많고 죄 앞에 자주 넘어지는 그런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였다는 바로 그 이유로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서 보호하심을 받게 된 것입니다. 늘 죄인인 자신을 돌아보면서 회개하고 내 힘으로 되지 않는 모든 삶의 문제는 하나님 손에 올려드리며 의지했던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들을 구원하십니다. 또 사용하십니다. 세상의 시선으로 볼 때에는 의존적이고 또 나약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런 이들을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도구로 또 일꾼으로 사용하십니다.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어떻습니까? 멸망하던 하나님의 백성은 불과 불꽃이 되었습니다.
그들을 바라보며 비웃던 에돔은 무엇이 되었습니까? 지푸라기가 된다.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불꽃 앞에, 불 앞에 지푸라기는 어떻게 됩니까? 순식간에 다 불살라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게 말씀에 기록된 대로 에서 족속에 남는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구원하시되 모든 것을 회복하시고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쓰임받게까지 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저와 여러분이 신뢰해야 할 유일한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봉독해 보겠습니다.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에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하나님의 회복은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는 완벽한 그리고 넘치는 회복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백성도 땅도 주권도 잃어버린 유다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너희 영토를 회복시켜 주겠다. 악인들에게 빼앗겼던 영토뿐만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던 것까지 빼앗아서 너희의 터전 삼게 하여 주겠다 약속하십니다. 포로로 잡혀가서 이미 늦었다 포기했던 생명들마저도 다시 돌아와 약속의 땅에 거주하게 해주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날이 다다르면 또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관여하시고 우리 인생에서 일하시기 시작하시면 우리에게도 그렇게 해주실 것입니다. 믿음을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깨진 마음과 상한 심령을 위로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손해보고 잃었던 것들은 물론이요, 그보다 더 크고 귀한 것들도 갚아주시고 이미 늦었다고 포기하고 또 내려놓았던 것들까지 온전하게 다시 돌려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예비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십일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우리가 맞이할 마지막 날은 원래부터 온 땅의 주인이셨던 하나님께서 그 모든 소유권을 되찾으시고 모든 나라가 여호와 하나님께 속하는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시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인 저와 여러분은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며 그날을 위해 장차 하나님께 쓰임받게 될 불꽃 또 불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오늘 그리고 내일에 믿음을 지켜나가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고 선하게 살아가는 삶을 포기하지 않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모든 것을 계수하는 자리에 그날에 우리 하나님이 계실 것을 신뢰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눈앞의 이익과 또 잠시 잠깐의 승리를 만끽하기 위해 하나님과 적이 되는 어리석은 에돔이 아니라 최후의 승리를 바라보며 끝까지 하나님을 붙드는 시온산에 오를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이며 불과 불꽃처럼 놀랍게 사용하실 것이고 나아가 우리에게 필요하고 충분한 것을 넘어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간절히 소망하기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오늘, 그런 앞으로의 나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일이 결코 두려움이 아니라 회복과 구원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늘 주님을 의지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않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하루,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